자동차 용품 전문 쇼핑몰 오토모듬.
안녕하십니까, 카앤톡TV 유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쪽에 타이어 관련돼서 좀 문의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런플랫 타이어는 펑크가 났을 때 지렁이를 박아도 되냐, 아니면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되냐부터 타이어를 오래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까지 정말 다양하게 많은 질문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또 타이어 전문가이신 저희 또 같이 영상을 찍으셨던 분을 모시고 저희가 그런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타이어 관련돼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아까 저희가 오프닝 때 얘기한 것처럼 타이어 전문가인 또 사장님을 모시고 저희가 영상을 <laughs> 찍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사장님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요즘에 괜찮으시죠? 근황이 어떠신가요?
아, 아, 뭐, 다른 사람들은 타이어는 뭐 이상이 없냐, 뭐, 별 그거 없지 않냐 하는데, 저도 피가 코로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드신데 조금 저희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는 여기 사장님 아시잖아요. 워낙 친절하시고 정직하게 일하시니까 좀 타이어 관리 있으면 이쪽으로 오셔서 좀 우리 사장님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죠, 사장님? 예.
<laughs>
<laughs> 오늘 사장님 제가 이렇게 찾아뵌 이유는 저희 쪽에 이제 타이어 관련돼서 좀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또 타이어계에서 또 명장이신 또 사장님이 <laughs> 예, 대답을 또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염치불구하고 찾아왔는데, 첫 번째 이제 궁금한 게 런플랫과 관련돼서 좀 많은 질문들이 들어왔는데, 사장님 런플랫 타이어 과연 뭔가요?
아, 네. 런플랫 타이어는 가장 기본적으로 아시는 것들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공기압이 없는 상태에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를 말하는 거거든요.
음.
처음 만들어진 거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만들어져서 팔십칠 년 정도부터 상용화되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건데, 어, 칠십 킬로파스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보면 대부분 공기압 점검을 하실 때 보면 피에스아이로 많이들 넣어주세요.
음.
저희 타이어 가게에서는.
음, 음.
그러면 오 피에스아이라고 되거든요. 칠십 킬로파스칼이.
음.
그 이후, 그, 그거보다 더 낮아도 그때까지는 운행을 가능한 타이어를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젠 그 이전이면은 수리가 가능한데, 칠십 킬로파스칼, 그 이전이면 수리가 가능한데 그 밑에는 복원이 안 되는 거예요, 수리가.
음. 음, 음.
그런 타이어를 말을 하는 거고요.
좀 승차감은 아무래도 좀 떨어진다고 봐야죠.
음. 그러니까 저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지금 사장님 엄청 전문적으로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펑크가 나도 예, 어느 정도 일정 속도까지 일정 거리까지는 운행을 할 수 있는 타이어가 이제 런플랫 타이어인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런플랫 타이어 관련돼서 제일 많이 문의하시고 궁금해하시는 게, 런플랫에 이제 못이나 뾰족한 게 박혀서 펑크가 났는데 이게 진짜 그냥 그대로 운행을 해도 괜찮은지랑, 두 번째 그러면 이거를 수리를 할 때 이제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저는 이제 전문 용어를 잘 모르니까 우리 지렁이라고 얘기하는, 예, 그걸로 이제 처리를 했을 때 이상이 없고 계속 타도 되는지, 아니면 런플랫은 펑크가 났을 때 무조건 교체를 하는 게 맞는지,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예.
어떤 게 정답인가요?
그러니까 런플랫 타이어도 공기가 전혀 없고 이 평편비라고 그러죠.
음, 음.
옆구리, 타이어 옆구리.
음, 음.
거기가 낮은 차들은 운행을 할 수는 있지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왜냐하면 이 보강 고무가 완전히 그 고-, 에어가 없을 상태에서 운행을 하면 이게 회복이 불가능한 타이어이기 때문에 평편비가 낮을수록 교환을 하시는 게 좋지만, 런플랫 타이어에도 평편비가 높은 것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사십오, 오십짜리 그런 거는 수리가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지렁이, 한마디로 타이어 실이라고 그러는데, 지렁이나 펑크를 생각을 했을 때 지렁이를 떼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런플랫 타이어를.
음. 음.
왜냐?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요.
음, 음.
그러면 펑크 수리라는 게 거기를 메꿔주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지렁이로 메꾸든 나무판으로 메꾸든 뭘로 메꾸든 펑크가 안 나고 운행만 가능하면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런데 왜 다른 타이어 가게에서 교환을 해야 되느냐? 이게 일반 타이어하고 런플랫 타이어하고 차이가 뭐냐면, 운행을 하고 오래 운행한 차들을 보면, 런플랫 타이어를 끼고 오래 운행한 차들을 보면 옆구리, 우리나라 타이어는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옆에 부분이, 그러니까 숄더 부분이 많이 마모가 돼요.
음, 음, 음.
그 tread 부분에 비해서.
음.
그런데 런플랫 타이어는 반대예요.
음.
사이드 숄더 부분은 많이 그게 안 되는데 바닥 부분, tread 부분이 마모가 많이 돼요.
음, 음, 음.
왜냐? 옆에 그 옆구리에 옆에 있는 그 보강 고무 때문에 눌리지가 않아요.
음, 음, 다.
그러니까 그 하중이 어디로 가겠어요? 배, 바닥면으로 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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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접지력이 더 좋아요.
음.
그 대신 마모는 빨리 되겠죠.
음.
그러니까 지렁이로 때우면은 같이 마모가 되니까 조금이라도 덜 쓰게 되겠죠.
음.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펑크나 수리나 부분에서 바람이 새는데 보면 또 거기서 다시 되는 경우는 같이 마모가 돼서 그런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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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현상이 빨리 일어나고, 두 번째는 이게 하중이 바닥에 많이 닿다 보니까 지렁이로 떼워도 이게 아무리 끈끈이가 있다 그러지만 이게 움직이면서 또 빠질 수도 있고 그런 경우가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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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런플랫 타이어는 수리는 가능하지만 안에서 떼어주시는 게 좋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오고 뭐 블로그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안에서 패치 붙여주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 중에 하나죠.
음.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내용이 길었는데 일단 첫 번째 편평비에 따라서 수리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나뉘는데 지금 얘기했던 그 기준이 되는 수치가 사십오인가요?
네.
아니면
사십오 밑 이하는 거의 못 쓴다고 보시죠.
아예 안 된다고 보죠. 그럼 기준이 되는 거는 이제 편평비가 사십오 이하는 아예 이제 수리가 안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사십오 이상인 것들은 지금 사장님 얘기해 주신 대로 지렁이나 이런 걸로도 수리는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그렇죠. 될 수 있어요.
네, 오히려 그거보다는 안쪽으로 해서 붙이는 패치, 네, 네, 패치로 이제 하는 게 제일 낫다.
예. 타이어를 타이로 해서 패치 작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죠.
그러면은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사십오 이상 되는 편평비가 사십오 이상이 되는 그 런플랫 타이어는 어찌됐건 펑크가 났을 때 굳이 꼭 교체할 필요는 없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거는 안쪽으로만, 어, 그렇죠.
수리할 수 있으면 수리하는 게 좋죠.
안쪽으로만 패치를 통해서 수리를 하면 굳이 교체할 필요 없이 그게 이제 마모될 때까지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예. 네. 예, 예.
어, 요거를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질문이 많았는데 일단은 지렁이로 조치를 해도 되지만 그거보다는 안쪽 패치를 붙여서 조치를 하면 크게 교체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질문 넘어갈게요. 이제 두 번째로 저희한테 또 문의가 많이 왔던 게 타이어 같은 경우 옆면이나 이런 데 보면 깎이거나 쓸리거나 약간의 까짐 뭐 이런 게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이거를 그대로 써도 되는지 아니면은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지, 어, 만약에 쓸 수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 용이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모호하다 보니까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아. 예.
이 부분도 좀 설명 가능할까요?
아, 그거는 타이어, 일반 타이어에도 보면은 종류가 있어요. 뭐냐면 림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 휠을 이렇게 약간 덮어 있는 타이어가 있고요.
음.
그게 없는 타이어가 있고요. 그런데 휠을 약간 덮어 있는 거는 휠을 보호하기 위해서, 타이어를 보호하기 위해서 림 프로젝트를 약간 좀 더 이렇게 튀어나오게 만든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이렇게 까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딱 봤을 때 소비자분들이 어, 제일 소비 편한 게 뭐냐면 이게 까졌잖아요. 그러면 그 이렇게 손으로 한번 이렇게 올려보세요. 까진 부분 이렇게 벌려보면 안에 흰색 실 같은 부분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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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얀색 같은 게. 그게 보이면 교환해 주시는 게 좋고, 그게 안 보이면 가까운 다이소나 뭐 문방구 같은 데서 순간 접착제 하나 사셔서 거기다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붙이시고 타셔도 아무 문제는 없으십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이게 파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사장님.
네.
그렇게 파였을 때도 지금 얘-, 얘기해 주신 것처럼 하얀 실링이나 이런 게 보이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운행해도 괜찮은 거예요.
예, 그냥 예, 타시면 돼요. 그 대신 단 하나, 그렇게 파였을 경우 아니면 이렇게 깎였을 경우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부분에서 이렇게 볼록 올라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혹이라고 그러죠. 혹같이 이렇게 볼록 올라오는 경우가 생겨요. 왜냐면 강한 충격에 의하면 내부에 있는 그, 그 공기 빠져나오자마자 그 천 같은 게 찢어져 버려요, 안에서. 그러니까 거기로 바람이 새요.
음.
그러니까 겉에는 고무죠.
음.
안에 이렇게 막아주는 게 여기 하나가 절단이 되면 여기로 고무, 바람이 막 새겠죠. 그럼 이게 이렇게 올라오죠.
음. 아.
요런 경우는 교환을 해주셔야죠.
음. 그러니까 지금 까짐이 있을 때 첫 번째 하얀색 실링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까졌는데 실링이 안 보여서 그냥 운행을 하시다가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혹 같은 게 생겼을 때 그때는 교체해 주는 게 좋다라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정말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한 게 사장님, 그러면은 이제 타이어를 우리가 뭐 세차나 이렇게 할 때 보면 막 광택제도 바르고 뭐 여러 이제 약품들을 이렇게 바르잖아요.
네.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 뭐 타이어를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바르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면 타이어를 내가 좀 더 오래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바르는데, 과연 그게 제대로 된 방법이고 효과가 있는 건지, 광택제를 바르는 게 좋은지 이 내용도 좀 궁금하네요.
네, 그거는 뭐 호불호가 갈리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제 생각으로는 자주 발라주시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광택제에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손에 묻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미끌미끌하면 그 안에 기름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유분이. 근데 타이어 안에도 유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발라가지고 햇빛에 마르잖아요. 그러면 그 유분이 날아가면서 타이어에 있는 유분까지 같이 빨아서 날아가는 경우가 생겨요.
음, 음,
그러면은 자주 바르시는 분하고 자주 안 바르시는 분하고의 비교를 해봤을 때 자주 바르시는 분의 타이어가 크랙 현상, 즉 갈라짐이라는 것이 좀 더 빨리 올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어, 이것도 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인데, 저희가 이제 타이어를 위해서 바르는 광택제가 지금 사장님 얘기해 주신 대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예, 혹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좀 타이어를, 광택제를 바르실 때에는 너무 자주 바르지 말고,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면 괜찮을까요?
네.
뭐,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렇죠. 아마 그 저는 그 정도는 될 거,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세차장 가셔서 셀프 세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세차장 가셔서 퐁퐁하고 그걸로 그냥 휠하고 같이 닦아주시는 게, 물로만 닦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응. 예, 예. 음,
왜냐면은 그렇게 바르고 그러면 타이어에 갈변 현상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 물론 건강한 현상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보기는 싫으니까 자주 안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 생각에.
예, 요 내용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광택제를 너무 자주 바르지 마시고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물로 그냥 세척을 하시던지 가볍게 퐁퐁, 예, 를 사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타이어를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리하는, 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사장님 추가로 또 타이어를 좀 더 오래 쓰기 위한 뭐 이런 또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만약, 어, 신품 타이어를 교환을 하셨을 때 꼭 알아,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실 게 뭐냐면은 일 년에 한 번 앞뒤로 위치 교환해 주신다는 거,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음. 음, 음,
보통 교재에 보면은 이만에서 이만 오천 사이에 앞뒤로 위치 교환하라고 나와 있어요.
음.
보통 이 타이어, 차, 자동차 설명서에도 그건 나와 있는데, 근데 사실 사람이라는 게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타이어를 갈고 이만을 탔는지 사만을 탔는지 몇천은 그거는 기억을 못 하잖아요.
예, 예, 예. 맞아. 예, 예.
그런데 보통 저희들 이 자동차 업계에서 운행한, 그 일하는 사람들의 기준이 일 년에 보통 사람들이 만 오천에서 이만을 탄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뭐 출퇴근만 하시는 분들은 만 오천 정도, 뭐 종종 뭐 어디 다니시는 분들은 이만에서 이만 오천, 그렇게 일 년에 생각을 하는데, 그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만약에 올 추석 전에 타이어를 교환하셨다 그러면 내년 추석 전에 한번 위치 교환해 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꼭 육 개월에 한 번씩 공기압 점검은 꼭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공기압은 그러면 어떤 분들은 한 번 넣고 빵꾸 안 나면은 뭐 안 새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타이어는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셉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씩 공기압을 점검을 꼬박꼬박 해주시고 하는 것이 타이어 관리의 가장 기본 중에 하나죠.
음, 지금 정말 좋은 내용 얘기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일 년에 한 번씩 타이어 앞뒤 교체를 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공기압 체크를 꼭 하라라는 내용이네요. 선생님 또 하나 궁금한 게 그러면은 이제 요즘에는 뭐 이제 사륜 시스템들 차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륜 시스템 차들도 동일하게 앞뒤 교체를 일 년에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은 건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륜은, 사륜이라는 거는 대부분 손님들이 여기 오시는 고객님들도 여쭤보면은 사륜은, 사륜 놓지 않고는 뭐 전륜 아니에요 그러는데, 사륜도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후륜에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후륜이 빨리 닳아요.
음, 후륜 기반이냐 전륜 기반이냐 약간 이런 거에 따라
예. 아니, 그런 거는 상관없이 무조건 사륜도 무조건.
아, 무조건 후륜이 더 먼저 단다.
어, 만약에 올해 가셨다 그러면 내년에는 앞뒤로, 이 년째 되는 날은 대각으로, 그리고 삼 년째 되는 때는 이분이 운행을 어디를 하셨는지, 아니면 운행을 많이 하시는지, 아니면 고속도로를 다니시는지, 아니면 일반 노면을 다니시는지 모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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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삼 년째, 세 번째 되는 때는 타이어를 교환해야 될지 좀 더 타야 될지 확인하면서 다시 앞뒤로.
음,
그렇게 하시는 게 타이어는 가장 오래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야.
음,
한 예를 들자면 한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이 보통 택시분들은 하루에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타시는다고 보는데, 그분이 가장 저렴한 타이어로 한 십이만인가 십삼만 타시는 거 봤어요.
음. <laughs> 괜찮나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툭 하면 와서 위치교환, 뭔 일 하면 위치교환, 서비스니까 무조건 위치교환.
그렇게 타도? 어, 어,
그러니까 좀만 달면 위치교환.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마모도가 네 개가 다 비슷해지면서 오래 타게 돼요.
음, 진짜 알뜰하게 쓰셨네.
예, 진짜 알뜰하게 쓰시긴 하셨어요. 근데 일반 분들은 그렇게는 못 하시니까 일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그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최소한 육 개월 전에 갈아야 될 거 육 개월 후에는 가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정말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사장님이 얘기해 주셨던 내용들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렸던 사륜 차량도 반드시 <laughs> 예, 나 사륜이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일 년에 한 번씩은 같이 위치 교환 하셔야 되는 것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오늘도 정말로 유익하고 좋은 내용 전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면 또 우리 또 사장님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또 매장을 홍보할 수 있는 <laughs> 이미 또 많은 분들이 또 알고서는 저희 또 구독자분들을 보시고 찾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사장님 또 한 번 더 또 강조할 수 있는 시간 한번 드려볼게요.
아, 굳이 뭐 하여튼 그 먼저 번에 찍으, 찍은 이후로 많이 찾아와 주셔서 우선 감사드리다는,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홍, 매장 홍보보다는 요즘 뭐, 어, 코로나니 뭐니 독감이니 뭐 그런 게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위생에서 철저히 해주시고요. 저도 지금 이거 찍느냐고 마스크는 안 썼지만 개인 위생 철저히 하시고 하는 일에 모든 거 잘 되시길 바라고, 그 와중에 좀 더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사장님 뭐 저번에 영상에도 보셨듯이 너무나 정직하시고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사장님의 서비스의 이런 만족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장님 얘기하신 대로 코로나로 많이 힘든 상황인데 좀 내가 타이어를 교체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보시면 꼭 한번 우리 타이어 사장님 기억해 두셨다가 한 번쯤 찾아오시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서비스 받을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영상 보시고 궁금하거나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성심성의껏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은 꼭 좀 부탁드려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사장님 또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네.
예, 안녕.